요금 인상, 장비 설치 없이 아날로그 방송에서 고화질 디지털 방송으로 업그레이드되는 디지털 방송 무료 업그레이드 신청하셨습니까?
네, 물론이죠. 신청했습니다.
고화질 디지털 방송 무료 업그레이드 시작!
자, 그럼 선명한 디지털 방송 시청해볼까?
잠깐! 디지털 방송 무료 업그레이드를 신청하셨다면 제가 알려드린 순서에 따라 보고 계신 티비의 자동 채널 설정을 하셔야 무료 업그레이드가 완료됩니다.
디지털 채널 자동 설정 방법.
먼저 삼성 티비를 보고 계신 분들은 메뉴 버튼을 누르고 채널 설정을 선택해 주세요. 채널 선택에 들어가면 일반 방송과 유선 방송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유선 방송을 누른 후 자동 채널 설정을 하시면 끝입니다. 참 간단하죠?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메뉴 버튼을 누르고 채널 설정을 선택 후 유선 방송을 선택, 자동 채널 설정을 누르시고 잠시만 기다리면 채널 설정이 완료됩니다. 엘지 티비를 보고 계신 분들은 더 간단합니다. 홈 버튼을 우선 눌러주세요. 채널 또는 설정을 누르고 자동 채널 설정을 선택, 자동 채널 설정 화면에서 시작 버튼을 누르세요. 이제 오 분만 기다리시면 채널 설정이 완료됩니다. 한 번 더 정리해볼까요? 홈 버튼을 눌러주세요. 채널 선택 후 자동 채널을 선택, 시작 버튼을 누르시고 잠시만 기다리시면 채널 설정이 완료됩니다. 더욱 선명한 디지털 방송을 만나는 간단한 방법, 일팔칠칠 오일공공으로 무료 업그레이드 신청하시고 티비 자동 채널 설정 꼭 잊지 마세요.